다루이가 약간 귀찮다는 느낌인가? 노잼. 아니 재미 재밌어라고 말하는 거 아니거든. 일본어를 알려주려고 말하는 거거든. 나르랑 나르랑 어? 그렇게는 거 아니라. 아니 어떻게 지금에 노잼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지? 그냥 나를 아니 그 나르가 아니라 하고 이제 알려주는 건데 어떻게 노잼이 아니 우리 다르 한데 뭐 뭐라 하는 것도 아니고 막 그러는데 그냥 헷갈릴까봐 연이가 작가 마음으로 서면으로 해주는 거잖아. 근데 그거를 노잼이라고 하면 그럼 앞으로도 모르는 일본어에서도 연이가 서면으로 하지 마? 윤희가 서면 해주는 거를 노잼이라고 하면 그럼 일본어한테 관심이 없다는 거니? 다 맨날 아니 그렇게는 아니라고 그냥 윤희가 하는 말이 있는데 지금 너는 왜 후원으로 할 수 있는 거니? 그거는 말을 안 듣고 있으니까 그렇게 손가락 움직이는 건 잘 움직이네요. 진짜 대단하다. 왜 윤희를 끝까지 막 말을 안 들어줘? 왜? 네. 안녕 여러분. 유니 유니가 마타.
안녕하시지. 나도 이 개월.
Nice. Nice nice.